자, 제곱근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제곱근이라고 돼 있는데요. 제곱근은 별거 아니에요. 우리가 근이라는 말이 있잖아. 그치? 근이 뭐예요? 근이. 답이죠, 답. 그쵸? 예를 들면 x 더하기 오를 했더니 칠이 나왔대. 이때 x 뭔가요? 라고 물어볼 때 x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오기도 하지만 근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잖아. 그치? 그러니까 거꾸로 풀기 하면 당연히 칠 빼기 오는 이. 이해 가는 거 맞죠? 여기에다가 얘를 쏙 집어넣어가지고 답이 되게 만드는 걸 우리가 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제곱근이라는 건 뭐겠어요? 제곱을 해서 그 답이 되는 걸 얘기하는 거야. 제곱을 해서 어떤 수가 되는 그때 x값, 그때 답을 얘기하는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뭔가를 제곱을 했어요. 그랬더니 사라는 숫자가 나오는 거야. 우리가 선생님 이요. 물론 이도 있죠. 근데 어떤 애가 똘똘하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선생님 제곱을 하면 두 번 곱하면 되니까 마이너스를 두 번 곱하면 플러스가 되잖아요. 그러니 마이너스 이도 있습니다. 오, 엄청 똑똑이에요. 알겠지? 자, 이런 애들을 가지고 우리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사의 제곱근입니다. 선생님이 천천히 얘기한 이유가 있어요. 다시 한번 얘기할 테니까 잘 들으세요. 제곱을 해서 사가 됐어. 그때 x값을 우리는 사의 제곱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의 제곱근. 몇 개 더 해볼게요. x제곱은 구가 됐습니다. 이러면 x값이 누구랑 누구 나오죠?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그렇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자, 이때 x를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구의 제곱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구의 제곱근. 또 한번 할게요. x제곱은 십육이 나왔어요. 그때 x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당연히 플러스 마이너스 사지만 이거를 우리 뭐라고 얘기한다? 십육의 제곱근. 이해 가는 거지? 제곱을 해서 별이 됐대요. 별. 그럼 얘는 이때 x값을 뭐라고 얘기한다? 제곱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제곱을 해서 별이 되도록 만드는 근을 x라고 얘기를 한다고. 이해 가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한번 해볼게요. x제곱이 이십오라고 돼 있어. 그때 x를 우리는 그렇지? 이십오의 제곱근이라고 얘기하고요. 이때 x값은 플러스 오만 있나요? 아니지. 플러스도 있지만 마이너스 오도 되는 겁니다. 이해 가고 있죠? 자, 그래서 제곱을 해서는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가 두 가지가 다 되는 거야. 누구의 제곱근이라는 거.
아, 이거 진짜 엄청 중요한 건데 <laughs> 꼭 알아들어야 돼요. 이십오의 제곱근이라고 나오면 제곱을 해서 이십오가 나오는 그때의 근을 우리가 x라고 얘기하고 얘를 이십오의 제곱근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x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오 두 가지가 나온다고. 선생님 알아들었다니까요. 왜 이러세요 자꾸. 아니야. 근데 왜 자꾸 이 얘기를 하냐면 제곱에서 이렇게 딱 떨어지는 수들은 그것들만 지금 선생님이 나왔잖아. 안 떨어지는 애들이 있어서 그래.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어요. x제곱이 삼이다. 이런 애들이 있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까지는 알겠지? 근데 뭘 쓸 거예요, 여기다가? 여기다 그렇게 쓸 겁니까? 그냥 삼의 제곱근 이렇게. <laughs> 그래서 얘를 나타내는 거를 우리가 독일 어떤 수학자가 발견을 했대요. 아니, 발견이 아니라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독일 수학자가 뭐라고 하기로 했냐면 얘가 바로 근원수가 된다. 그래서 얘를 졸면 안 돼요. 자, 이게 라틴어로 이렇게 나오고 얘는 영어로 얘기하면 기본이 된다, 근간이 된다 해가지고 루트를 쓰거든요. 그래서 약간 비슷하지 않아요? 비슷, 비슷할걸? 어때요? 억지로 비슷하게 쓰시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바로 억지로 쓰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생기는 게 바로 루트라는 뜻이야. 그래서 요 루트를 여기다가 기호로 만든 거예요. 기호로. 그 독일 수학자가 이렇게 쓰기로 한 거야. 알겠지? 다시 한번 선생님 이거 뭘로 만든 거라고 그냥? 기호라고요. 기호. 알겠지? 제곱을 해가지고 삼이 되도록 만드는 그때의 근을 우리가 요렇게 나타내기로 한 거야. 삼. 이렇게. 그럼 삼이라는 거 하나만 있어요? 루트, 이거 루트라고 읽는다고요? 루트 삼이라는 거 하나만 있어? 아니라고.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제곱근이라는 이 말이 있잖아. 제곱근이라는 그 말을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쓰기 위해서 루트를 썼단 말이야. 루트. 알겠지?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제곱근 삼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 자, 그래서 헷갈리기 시작을 합니다. 뭐가 헷갈리냐면, 자, 보세요. 이 얘기랑 이거 두 개는 다른 거야. 다른 거. 제발 머릿속에 기억하세요. 제곱근 삼이랑 삼의 제곱근은 같은 말이 아니에요. 제곱근이라는 거 뭐라고? 요렇게 써주는 기호라고, 기호. 그럼 제곱근 삼이라는 건 루트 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럼 삼의 제곱근은 어떻게 된다고? 그렇지. 제곱을 해서 삼이 되는 그때의 숫자. 얘가 두 개 있다고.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거야. 자, 그러면 다시 해봅니다. x제곱이 뭐 백이십칠 이렇게 나왔어.
자, 이때 제곱근을 구해주세요. 이거 뭐라고 얘기한다고? 한글로 백이십칠의 제곱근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x를 구하는 거고 이때 x값이 두 가지가 나온다고. 그렇지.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나오는 거야. 그러고서는 루트 백이십칠 이렇게 쓰는 거라고. 이해가죠? 그럼 얘는 백이십칠의 제곱근이 되는 거고 루트 백이십칠 그냥 숫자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거야. 그럼 얘는 읽을 때 제곱근 백이십칠 이렇게 읽는 거야. 그냥 읽는 거. 이제 몇 개 한번 풀어볼까요? 몇 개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걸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것의 양의 제곱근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 요렇게 제곱 있으면 이거 어떡하지? 아니야. 그냥 계산해주면 돼요. 이분의 칠을 두 번 곱하는 거야. 사분의 사십구 이렇게요. 그러면 사분의 사십구, 사분의 사십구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알겠지? 근데 그 중에 양의 제곱근이니까 얘를 쓰면 돼요. 이거 빠빠싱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알려줄게요. 되게 당연한 얘기지만 x의 제곱이 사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아까 전에 처음에 했던 거잖아. x는 플러스 이만 있다? 아니다. 마이너스 루트, 아니, 저기 마이너스 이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 근데 우리가 루트를 배우고 나니까 얘를 이렇게 표현해도 된다고. 루트 사와 마이너스 루트 사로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어, 선생님 그럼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가 같은 겁니까? 맞습니다. 아주 똑똑해요. 자, 다시 보세요. 루트 사가 플러스 이랑 같다고. 마이너스 루트 사가 마이너스 이랑 같다고. 자, 그러면 잘 들어보세요. 얘는 누구의 제곱이야? 이의 제곱이지. 그렇지. 이의 제곱을 한 게 사잖아. 근데 요거 값을 이라고 한 거야. 아, 제곱이 되면 루트 밖으로 나가는군요. 똑똑해요. 엄청 똑똑해요. 자, 다시 해볼게요. 루트 십육이에요. 그럼 얘 누구의 제곱이야? 그렇지. 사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제곱이 되면 밖으로 나갈 수가 있는 거야. 뿅 이렇게. 알겠지? 그럼 선생님 이 얘기 왜 했겠어? 얘도 밖으로 나갈 수 있죠? 어떻게? 요거 이의 제곱이니까 이, 얘는 그렇지. 칠의 제곱이니까 칠. 그래서 이분의 칠 쓸 수 있죠. 자, 한 번 더 해봅니다. 제곱근 십육분의 구. 자, 어떻게 한다고? 얘의 제곱근 구하는 게 아니야. 제곱근은 그냥 기호라고, 기호. 루트. 알겠지? 십육분의 구. 자, 요거 배웠잖아. 제곱하면 루트 밖으로. 그러면 얘는 누구의 제곱이다? 사의 제곱이다. 얘는 누구의 제곱이다? 삼의 제곱입니다. 밖으로 나갈 수 있죠? 사분의 삼.
두 개를 더하라고 그랬어요. 두 개 더하면 칠. 어때요? 괜찮죠? 또 한번 해봅니다. 자, 보세요. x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다. 자, 얘의 제곱근 얘기한 거야. 이것의 제곱근 뜻이 뭐라고요? 그렇지. 제곱해서, 제곱해서 얘가 되는 거야. 제곱해서. 알겠어? 만약에 사의 제곱근 나오면. 자, 만약에 여기 사의 제곱근 나오면 어떻게 된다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 이렇게 나온다고. 그럼 여기서 이거 삼이네요. 그럼 얘는 누구예요? 그렇지. 삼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 오케이. 자, 영의 제곱근을 구하시오. 이거 뭐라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빵 이렇게 나오는 건데 루트 영은 그냥 영이에요. 두 번 플러스 마이너스 영이 있습니다. 아니야. <laughs> 그냥 영은 영이에요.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것의 양의 제곱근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네요. 이것의 양의 제곱근. 짠! 이거라고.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이 중에서 양의 제곱근이니까 음수 빠빠칭. 그럼 요거 계산하시면 제곱이 루트 날리는 거니까 그대로 삼분의 팔 이렇게 나온다고. 자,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만 더 해봅시다. 자, 이것의 음의 제곱근을 구하시오. 선생님 이거 뭔가요? 마이너스의 제곱. 아니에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얘부터 먼저 정리해. 마이너스 오를 두 번 곱해봐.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봤자 플러스 오에 제곱하니까 이십오. 그래요. 그냥 이십오의 음의 제곱근을 구하시오 이거라고. 음의 제곱근. 그럼 이십오의 음의 제곱근. 제곱근 어떻게 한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오. 뭐뭐의 제곱근. 알죠? 이제 이 정도 되지? 음의 제곱근이라고? 그럼 얘는 뿅뿅 이렇게 날리면 되겠네. 근데 이십오는 오의 제곱. 그렇지. 제곱이 루트 날리고 마이너스 오. 이거죠. 할만하죠? 그쵸? 요거 하나만 더 해볼까요? 육십사의 음의 제곱근을 구하시오. 어떻게? 이것의 제곱근을 구하는 거야. 근데 그 중에 음수. 그러면 육십사의 음의 제곱근 플러스 마이너스 해주고 루트 숑 요렇게만 구하면 되는 거지. 근데 이 중에 음의 제곱근. 그럼 여기는 뿅뿅 날아가고 육십사는 누구의 제곱이다? 그렇지. 팔의 제곱이다. 제곱은 루트를 날리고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지. 되죠? 되죠? 물론 그냥 보고서는 육십사는 팔의 제곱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가 팔이고 그래서 마이너스 붙이면 됩니다. 이렇게 해도 되는데 처음부터 꼼꼼하게 이런 식으로 하고 가시는 게 더 좋아요.